아침이 도착했어요. 우리는 화장을 하고 이제 콩나물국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아침부터 정말 열심히 먹으러 갈 겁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덥네요. 완전 여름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국밥을 먹으러 가죠. 웽이, 웽이 집. 여기는 전주의 맛집 웽이 콩나물 국밥집입니다. 근데 지금 사람이 엄청나게 많고요. 웨이팅이 기본입니다. 밥을 두 그릇 못 샀습니다. 아, 제가 웽이 콩나물국밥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밥을 두 그릇 먹었습니다. 두 그릇. 와, 땀이 막 줄줄 흐르면서 어우, 장난이 아니네요. 막 너무 개운해요. 이 술 먹고 나서 다음날 해장하실 때 좀 추천드릴게요. 제가 온 날씨가 거의 막 여름 같아가지고 제가 긴팔 입었는데 너무너무 덥습니다. 그리고 오늘 자외선 지수가 상당히 높다고 하네요.
사진 좀 잘 나오나 보네.
열심히 많이 찍어요? 요런 이제 한옥적인 느낌 아시죠? 여기는 이제 뒷골목 같은 곳인데 그냥 걷기만 해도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런 사람이 안 다니는 한적한 골목길도 있어요. 오! 여기는 카페의 옥상입니다. 이렇게 오목, 오목대처럼 전망대 같은 느낌으로. 여기는 카페죠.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날씨가 너무 좋다. 음, 아, 좋다.
저희는 이제 터미널로 가서 광주로 떠납니다. 전주에서 광주로 가는 버스는 한 시간 십 분이 걸린대요. 아, 나 여기는 지금 광주란게. 광주에 왔으니까 광주 말투를 써야 된게. <laughs> 지금은 택시를 타고 숙소를 갈 거란게. 어제는 한옥에서 잤지만 오늘은 호텔에서 잘 거요. 일단 체크인을 했고요. 짐을 풀거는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배를 채우러 가야 됩니다. 아우. 기대가 되네요.
아, 형 아까 저쪽에 보니까 장난 아닐 것 같던데.
버스. 네. 따라라라 따라라라. 어, 어, 생각보다 좀, 좀 좁은 것 같은, 저희가 본 사진이랑 조금 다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왜 불이 안 들어와? 어, 생각보다 너무 좁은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이 정도면 그래도 우리 충분히. 어, 오, 향도 좋고.
좋다 여기.
이거 뭐야?
스타일러 있다.
어머, 거울.
우와, 야 좋다.
어머, 괜찮다.
있어, 대박.
어머, 대박적.
스타일러 이거 처음 본다.
안녕, 우리 숙소예요. 일단은 화장실에 욕조가 있어요. 제가 또 욕조 하나를 좋아하잖아요. 굉장히 화장실도 넓고 좋죠. 우리가 갈 오늘의 고기 맛집입니다.
음, 테라 궁금했다.
아, 자리가 신기하죠?
어디 진짜?
어디? 어디? 아, 그래, 저기로 가자. 함께 가봅세.
난리나면 다 똑같다. 이거 먹는 거.
그래도 조금이나마 피해보고 가.
이게 밑반찬이죠.
뭔가 냄새가 기대돼.
이게 음. 아, 삼겹살의 두께를 한번 보세요.
진짜 두껍다.
에, 된지. 테라. 와우.
갈 생긴 거 봐.
찍을래?
비냉.
비냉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계란.
손이랑 도마죠. 소금에 찍어서. 음, 셀까?
이거 좀 내주세요.
진짜 맛있어. 먹어보겠습니다. 쌈먹방. 어, 고기를 다 먹었고요. 이제 광주의 핫플레이스가 모여있는 동명동으로 떠날 것입니다.
이름 뭐지? 이름 뭐지?
예쁜 카페. 이렇게 체크를 하거든요. 좀 어렵죠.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니는 안 찍네. 니 또 다르게 해가지고 가서.
당연한 거 아이가?
까사드 커피. 예? 까사드? 예. 네. <laughs> 제가 말차 라떼? 아닌데, 말차 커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섞어 먹어야 돼.
와, unbelievable.
그래, 섞어 먹으랬잖아, 아까. 섞어 먹으랬다고.
여기는 어, 광주에서 약간 시내로 통하는 곳인데 어, 굉장히 이렇게 산 위에 있는 곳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네요. 풍경 보세요. 멋있죠? 되게 카페 자체가 되게 감각적입니다.
어머, 여기는 헉, 우와, 우와, 여기는 뭐야?
야, 여기도 이쁘구나.
야, 여기 진짜 예쁘다. 아, 여기 방에서 어머, 어머, 룸이, 어머, 세상에 난리 났어요 지금.
아, 그래, 방 룸도 있다.
이렇게 룸도 있네요 여기. 깔끔. 이렇게 야외 테라스도 있어요. 여기 앉아서 이제 커피를 마실 수 있게끔. <laughs> 우리 친구들이 있어요.
아,
우리 친구들이.
이 친구들.
네, 친구들 안녕. 하늘까지 핑크핑크한 완벽한 날입니다. 여기가 옥상이거든요. 난리 났어 완전. 여기가 카페의 옥상입니다. 뒤에 노을을 한번 보세요. 핑크빛 하늘 난리 났죠? 저녁이 되니까 분위기가 더 좋아 보여요. 어, 여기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네요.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기침을 하니까 어, 말없이 따뜻한 물을 가져다 주시고 화장실 같은 거 보면은 정말 센스가 완전 넘칩니다. 센스발이 넘치는 사장님이 주신 서비스. 우리가 먼 데서 왔다고 주셨습니다. 어머, 강아지 무서워. 어우. 싸우지 마. 싸우지 말라고 이것들아.